네, 이제 장과 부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자, 장부의 개념 아까 앞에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자, 장부는 이제 특수 뭐 이제 체내 조직기관의 형태에 대한 명명일 뿐만 아니라 특수한 생리 기능 단위를 나타내는 포괄적 개념이다. 네. 장부의 병변은 체표 감각기관으로 표출되고 체표의 감각기관에 나타난 현상으로 장부 기능을 추측한다. 저희 사실 우리가 장부의 기능을 장부, 그 안에 우리 신체의 장기를 직접 열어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투명한 것도 아니어서 당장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안 그러면 뭐 엠알아이나 씨티 등으로 볼 수 있는데 그것도 번거로워요. 당장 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그 외에 바깥으로 다른 드러난 다른 현 감각기관, 예, 눈, 코, 입, 귀 등등 그런 감각기관에서 나타난 현상을 통해서 어디가 문제인, 어느 장부가 문제인 것 같다라고 이제 추측을 하는 겁니다. 음, 추측을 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도 역시 아주 정말 수천 년간의 경험적인 걸 통해서 이게 체계화가 된 거예요. 늘 간이 아픈 사람은 눈에 어떤 병변이 항상 있었던 거죠. 그 다음에 또는 심장에 항상 이상이 있는 사람들은 뭔가 혀에 어떤 영향이 보였던 거고, 비, 위장에 이상이 있던 사람들은 보통 입에서 뭐 토를 한다거나 뭐 냄새가 난다거나 근데 그런 입 쪽에서 나는 어떤 병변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연관 지을 수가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통계적으로 엄청난 수의 증상들이 모여서 증상 조합이 모이면서 이거는 이 장부와 연결, 연관이 된다고 이제 확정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장부 간의 관계를 보시면요. 이제 운반과 저장. 그렇죠. 오장은 정기를 저장하는 특징이 있어요. 정기를 화생하고 저장하는 거고. 자, 육부는 그 아까 뭐랬죠? 음식물을 부숴서 소화하고 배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반이죠. 어떻게 보면 음식물 소화, 흡수, 전도, 배설 주관. 음. 그리고 오행의 상생, 상생과 상극 원리, 네, 설명드렸죠. 오행. 중요한 겁니다. 이 오행의 상, 그 상생 상극과 오 장부의 배속을 잘 알고 있어야지 앞으로 이 설명을 하는 게 바로바로 귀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생성과 제약관계를 설명하고 있다. 그 다음에 표리관계. 자, 장과 부는 십이경맥의 연계를 통해 표리관계를 이룬다. 예, 경맥을 할 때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죠.
자, 그러면은 자, 그래서 인체를 보시면은 이제 간, 이 간 목이에요. 목, 목, 화, 토, 금, 수의 순서로 가고요. 간, 목입니다. 그리고 심, 화고요. 그 다음에 비, 토, 그 다음에 폐, 금, 그 다음에 신, 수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특징은 오행의 특성과 비슷해요. 발생, 추진, 통합, 억제, 침정으로 가고요. 그래서 간에는 이걸 굳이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서양, 그 서양의학적인 것과 개념과 좀 섞어를 굳이 이렇게 나누자면 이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간에는 신경, 소화, 순환계통의 어떤 기능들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심은 심혈관 계통이 주가 되고요. 그 다음에 비는 소화기 계통, 폐는 호흡 계통. 뭐 여기까지는 되게 괜찮죠. 근데요, 간계, 간기능계에서는 뭔가 여러 가지가 좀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신에 가서는 이제 내분비 계통과 비뇨생식 계통. 비뇨생식 계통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신장, 방광. 근데 비내분비 계통은 이제 약간 호르몬 조절입니다. 호르몬 조절은 꽤 굉장히 내부적으로 좀 그 뭐 신체 기능 중에도 굉장히 깊은 부분의 어떤 영향이죠. 중요하기도 하고 호르몬 조절이 안 되면은 몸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않아요. 갑상샘 항진증 뭐 이런 거 생각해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왜 이렇게 뭐 여러 개, 세 개가 섞여 있고 여기 두 개가 섞여 있는데 왜 이럴까? 이렇게 여기서는 의무, 의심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이건 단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놓은 거지, 이 서양 의학적인 관점을 가진 채로 이걸 이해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복잡해집니다. 그냥, 그냥 이게 이렇구나 정도로 알고 이제 간신비폐신 목화토금수 해서 이 동양학적인 사고로 생각을 그냥 하시면 그게 편해요. 자꾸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좀 익숙해집니다. 자, 이제 우선 오 장입니다. 육 부는 이제 어느 정도 기능적으로 좀 간, 상대적으로 간단해요. 오 장이 가장 메인이 됩니다. 그래서 간부터 시작하면은, 자, 간이라는 것은 장군지관이고 모려 출원이다. 자, 자, 이거는 이제 간기는 자, 쉽게 움직이고 강함으로 용맹스럽고 결단력 있는 장군에 비유했습니다. 자, 간기는 좀 더 볼까요?
자, 간은 이 위에 이 원문을 여기 밑에 다 해설해 놓은 거예요. 간은 피로를, 피로를 건드리는 근본으로 혼이 머무는 곳이고, 자, 이거는 오행귀류표상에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정화는 조갑, 그 손톱에 나타나고요. 발톱이나 그 충실함은 자, 근. 자, 여기서 근은 근육이 아니라 약간 인대 쪽을 생각하시면 돼요. 근, 인대 쪽. 그래서 혈기를 생기게 하며 음중 소양으로서 춘기, 그 봄과 통한다. 자, 목화 오행상의 그 봄, 간, 목, 그 다음에 목은 봄이죠. 거기랑 연결이 되고요. 그 봄, 가, 목, 목기 쪽이 뭐냐? 음중의 소양입니다. 음중 소양. 그 전에 뭐가 있죠? 수가 있죠. 있어요. 가장 그 큰, 음, 음적으로는 가장 큰 음이죠. 음중지 음. 그럼 이제 음이 극해지면은, 음이 다하면은 거기서 양이 생성됩니다. 그래서 그 양이 작게 음중의 작은 양이라고 해서 그걸 봄의 기운으로 봤어요. 봄의 기운 어떻죠? 한창 추운 겨울이 지나면서 추운 와중에 따뜻함이 온, 점점 생겨나서 점점 커지는 형상이죠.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자, 간의 생리기능은 간주 소설 해서 간은 소설 기능을 주관한다 해서 소설은 여기 소통과 발설, 승발 이런 겁니다. 자, 소통과 발설. 소통한다. 어디든 뚫, 뚫고 서로 통한다. 그리고 뭐 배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냥 배설. 여기저기 뚫고 지나가고 그리고 불필요한 거는 배설하고 그 다음에 뭐 날려보내고, 한마디로 정말 말 그대로 서, 소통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간은 그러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중, 어, 행동대장 같은 격이에요. 원만하게 일이, 어, 신체 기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여기저기에 다 혈류 조절을 통해서 혈액을, 음, 혈액의 양을 어떻게 조절을 하는 거죠. 거기서 많은 곳은 많이 보내고 적게 필요한 곳은 적게 보내고. 그래서 뭐, 네, 기기를 잘 통하게 조절한다. 그렇죠. 혈류, 혈류 조절을 통해서 간의 상승과 발산, 발산의 어떤 역, 역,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발산한다 라는 생리적 특징이 있으니까 이 발산으로 기기의 소통과 창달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비위 소화 기능을 촉진한다고 했는데 이건 이제 실제 간과 간의 어떤 기능을 보시면 돼요. 간에서는 담즙을 저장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내보내는 거죠. 소화를 돕고 담즙 분비를 하니까 소화 기능에 지금 좋은 역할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비위의 소화 기능 촉진에 간이 영향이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강하게 받으면은 어떻게 되죠? 소화 기능이 멈추죠. 그건 이제 간이, 간이 목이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토예요. 그리고 극하는 관계가 있었죠. 여기서 이렇게 생하고 여기 생하니까 목은 토를 극해요. 즉 한마디로 간기가 너무 문제가 생겨서 스트레스를 과도하게 받아서 요게 문제, 간이 막 항성한다, 간기가. 그러면은 이, 이게 너무 과성하면서 이 토를 극해버립니다. 그래서 소화 기능이 멈, 멈춰버리는 거예요. 극을 당하기 때문에 기능이 제대로 발휘를 못합니다. 그래서 가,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 받을 거나 시험 저 직전에 긴장을 할 때는 식욕이 안 생기죠. 배도 안 고파요. 그리고 괜히 먹었다가는 소화 기능 자체가 제대로 돌질 않아서 체하죠. 음. 이거를 이제 서양의학적으로 풀어보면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혈류가 다 약간 위기 상황으로 체표면, 그 바깥쪽으로 다 몰려요. 그래서 불필요한 소화기능 쪽으로는 소화기계 쪽으로 혈액 자체가 혈류량이 줄어듭니다. 혈액이 줄어드니까 그 장기, 장부는 기능을 거의 잘 아, 못해요. 영양분을 못 받아서. 예, 그런 식으로 이게 똑같이 같은 현상이 이제, 이제 설명이 됩니다. 자, 이제 정지 기능을 소통과 창달, 예, 정지 활동, 외부에서 뇌 반응, 심리 활동에 속한 소설 기능과 밀접한 관계. 즉, 간, 약간 스트레스는 이제 간 기능계에 속해요. 그래서 어떤 정지. 자, 대뇌의 어떤 기억과 장기 기억, 단기 기억은 심, 심, 심의, 심기능계의 역할이고요. 여기 이제 간기는, 음, 약간 정지 기능 해서 약간 스트레스적인 어떤 반응 쪽, 그런 쪽의 역할이 이제 여기 간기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간장혈부터는 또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